와우. 이름을 자, 자, 무조건 역해죠, 우리는.
태그.
크 닥소 삼 구매하고 싶게 하는 인트로였다.
엥? <laughs>
장바구니에 넣었다 뺐다.
샤줌마. 앙대. 이름 샤줌마.
샤줌마래.
산물이고 나발이고 불사는 피지컬이야.
여성. 샤줌마. 우리 캐릭터를 아줌마 만들어 보이는데? 아, 이거 한글이 안 되네. 안 되겠다. <laughs> 연령층, 청년, 출신. 아, 출신을 마술사? 마술사 이걸로 해야 되나? 잔물이고 나발이고. 그죠? 이거 마술사로 해야지 얘가 마법을 쓰겠죠? 그죠? 주술사 아니지? 아, 네. 음.
노년의 욕쟁이 아줌마.
올드워먼.
마술사다.
아, 노년의, 노년의 욕쟁이 아줌마 갈까요? 오케이. 짱품은, 아, 아, 뭐하지? 어, 반지 얻을까?
순대국밥 잘 팔게 생겼네.
그렇지요.
<laughs>
마술사로 아니면 가지지 못한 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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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생명의 반지 할까? 생명의 반지? 이, 이, 이거 다 뭔지 까먹었어. 여리고 흰 나무까지. 어, 생명의 반지. 잘, 자꾸, <laughs> 남자라면 없음.
남자라면 없음이죠.
생명의 반지 갑시다. 생명의 반지. 이거는 그게 없, <laughs> 어, 진짜, 노년의 욕쟁이 아줌마 왔네.
그 만화계통이 필요하지 않나요?
어떡해.
위에 설명 있어요.
아, 아, 만화계통.
그런 거였나?
아, 그런가?
아이고.
K I K I.
<coughs> 조글조글해.
쪼들쪼들.
아이고 유 아줌마 유유.
발견력이 높아진다.
중요하네요.
의태의 마법이 이건가?
와, 로테님이랑 똑 닮았어요.
나랑 똑 닮았대.
아이고 유 늙으신 분이죠 유유.
이거 할까? 너무 늙었어. 어리고 흰 나무까지 괜찮은데? 한 번만 사용할 수 의태의 마법이 숨겨져 있대.
위에 설명 있다.
어. 쿠키 대결을 했다고요? <laughs> 아, 쿠키 대결해가지고 이겼어.
부장품은 화염의 보석을 하세요.
아, 거기서 다 쓰셨구나, 쿠키.
디엘씨, 화이트 다크소울 선생님 하여.
아, 그래요.
에프피가 마력일걸요.
아, 그래요? 그러면 생명의 반지 끼자.
나뭇가지 그거 그냥 변신해주는 거예요.
음.
아닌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낙서님이랑 또 계제님 다 어서오세요.
니은 니은 나뭇가지 핵무슬모?
핵무슬모. <laughs> 평민, 북쪽의 전사. 는 귀족 해야 됩니다. 난 무조건 귀족합니다, 귀족.
구리 보석.
체격 표준 말랐다.
헐 캐릭터가 왜 이렇게 노안인가요?
우리, 아니다.
화염의 보석하랍니다.
화염의 보석?
불의 보석? 아, 전사에게는 보석보다 귀중하다는데 전사는 아닌데 나? 전사 아닌데 마법사도 이게 중요한가?
아, 귀족이라니.
<laughs> 에이.
머리가 크다. 욕쟁이 아줌마가 귀족이라뇨. 너무하네.
에, 바, 다크소울 엔딩 한 번 봤어요. 한 번 봤었어요. 제가 칼 쏘는 애로 캐릭터 너무 노한 것
캐릭터 너무 노안 같은데.
화양변 질테임.
됐다. 대충 이, 이 정도 하자. 머리카락을, 머리카락 색을
아니 설명 중에 좋은 거 있던데.
설명 중에 아, 그거 없던데? 아닌가? 생명의, 생명의 반지가 더 좋을 것 같은데?
빨리 마법 써봐요. 마법 쓰는 거 보고
그냥 나 생명의 반지 할래. <laughs>
에이치피랑 뭐랑 올려주는 거?
아, 그렇다고. 아, 그거 여신, 여신의 축복은 한 번밖에 쓰- 안 쓰는 거잖아요. 아, 에프피를 모두 회복한다. 이것도 그냥 한 번, 그거, 그거 아니에요? 다 차는 그런 거?
피통 많아봤자 명줄이 길어지진 않습니다.
음, <laughs> 피똥 많아. 이거 한 번만 쓰면 끝 아니에요? 일회용품? 일회용품?
어차피 여기서 뭐 받아봐야 무쓸모야.
무쓸모야? 그러니까, 그, 그래, 어, 대충 하자.
그냥 아무거나 해요. 법사 캐릭 하시는 김에 아예 마귀 할멈 컨셉인가요?
음. 마귀 할머. 아, 지금 지성 십육인 상태로 시작하죠. 오케이. 그냥 가자.
그냥 받고 싶은 거 받으세요.
예, 그러자.
아니면 생명의 반지를 한 다음에 나중에 아스토라 직검을 구하시면 됩니다.
아, 아니, 제가 순법 할 거라서 직검 구하면 쓸데가 없지 않을까?
콩콩 할매. 그럼 돈이나 받아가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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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울.
돈이나 <laughs> 받아가요?
가요.
또 괜찮은데? 맞네. 돈이나 받는 것도 괜찮다. 돈이나 받을 걸 그랬나?
피지컬 능력치 올려주는 거 아니면 다 쓸모없어.
음. 음.
땡땡.
추가 마법이 상당히 늦게 떠요. 아, 그래서 초반에는 순법이 고생한다 하더라고요.
돈이 진리다.
초반에.
마법이다.
뒤에는 좀 쉬운데 돈이 진리라.
샤로테 이모의 피지컬을 올려줄 수 있는 거 아니면 어차피 다 무쓸모야.
네, 네, 마법만 쓰는 컨셉.
전 일평생 근접전환 했던 사람이라 마법은 별.
어, 저도, <laughs> 어, 나 근접전만 하- 했는데, 근, 근데 이거 근접딜 아예 안 할 수가 있나?
이 회차 직전에 능력치 조정 좀 해서 주술을 쓰라면 썼지 마법은.
어, 어, 근데 이거, 잠깐만, 지금 초반에는, 잠깐만, 자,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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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할망.
근데
아직은 칼이지. 이거 칼이죠. 아직은 칼로 하는 거 맞죠?
이엑스 쓰면서
여러분, 초반엔 칼로 해야 되지.
한 번만 입고 입고 일어나니까
또 쓰는 첨가가 미션.
<laughs> 미션, 아니요. 이렇게 한번, 어, 아, 미션이랑 마찬가지, 에, 마, 미션이긴 해요.
마법사는 단검과 지팡이 두 개를 줍니다.
음.
주술 쓰는 거
아, 그래요? 아, 마법 써보자. 아, 지팡이 있네.
아니 이 아줌마 주술 한다더만 칼질 중이야.
<laughs> 주술한 거. 어머머머. 자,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써보겠습니다.
이미 바까라고.
마법 두 번.
오! 뭐야?
죄송합니다. 순법 최초 기획안 냈네요.
<laughs> 칼질이 요상하게 빨라 보인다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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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얘 가만히 서서 써야 되네. 살짝 delay가 있으니까 잘 써야겠다.
마법사가 지팡이만 쓴다는 고정관념은 판타지의 근간인 반지의 제왕에서 이미 깨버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이제 곤다한테 마법 쓰다 뚝까마제가.
사이코냐고 했다고? 아이고. 음.
간달프도 검 써요?
간달프도 없어요. 아, 아, 그, 하긴, 간달프도 두 개 동시에 쓰잖아.
간달프 소드마스터입니다.
소드 마스터. 아이고, 시진님 고생하셨네요, 어제. 고생하셨네요. 여기 와서 치유받고 가세요. <laughs>
순법하시려면 일단 마법 위력 올려주는 반지하고 영창시간 줄이는 반지가 필수입니다.
영창 시간이 뭐야?
그 양반은 검만 쓰잖아.
아이고.
저거 근데 마나 어떻게 채우나요?
어, 그러게요. 아, 아, 그러네.
화풀풀밖에 없나요?
간달프도 게임
파토풀만 되는 것 같은데? 검 쓸 거면 야도 힘,
간달프 입터는 소드마스터입니다. 마법사 아니에요.
간달프님. 아, 힘법사라서.
잿빛 에스테병이 마나
아이고, 고고고고고고고고. 어, 오, 노노노노노. 짜짜짜짜짜. 어, 얘, 얘, 이거 원래 이렇게 많았던가?
간달프가 모든 마법사의 해서나 마찬가지인데 간달프가 소드마스터인 지팡이만 쓴다는 건
원래 이렇게 많던가? 어, 아, 나. 어, 아, 아, 나 죽은 줄 알았네. 아,
지금도
잿빛 S, 아, 아, 잿빛 S, 저런 거. I got it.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군요. 아, 맞네. 아, 죄송해요. 제가 법사를 처음 해봐서. 맞네. 알겠습니다. 아, 하나밖에 안 주네?
그
하나밖에 안 주네?
제가 선불은 판단일 것 같아요.
<laughs>
것 같아요. 빠른 유다이를 보는 마법.
자.
친구들한테 왕따 당했다.
순법
어차피 오늘 저녁이니까
아, 이거 락온 안 해도 되긴 되는구나.
그냥 다른 아이템이고.
못 가신 자요?
까진자로 시작해서 벌써 퍼블.
<laughs> 많은 기대하지 말라.
많은 기대하지 마세요. 잿빛 에스트병은 제사장.
에서 깡깡 치는 대장장이 아저씨한테 S 분배 하면 분배됩니다.
아, 여기서 소리 난 거구나.
이미 종료된 방송입니다.
다 분배가 되는군요.
어, 군다 어떻게 하지? <laughs> 여러분, 나 마법으로 군다 어떻게 하지?
스탯 올리시고 중간
와, 따. 군다 대박인데?
잡으면 기대 이상으로 하신 겁니다.
으아! 군다 잡으면 기대 이상이라고요?
따로인데 식량을 백빛이나 S병으로 대장장이에게 공격할 수
알겠습니다. 도적 스타트가 더 어려워요. 아.
수법은 일단 급하면 단검 같은 근전무기로 견제를 한 다음에 거리를 벌려서 마법을 써야 합니다.
스타트가 더 어려워. 아, 마법사지만 패링을 한다고요? 이게 패링이죠? 아, 오케이.
마법사지만 패링을 하면 됩니다.
아, 오케이.
아니면 애당초 거리를 두고 마법만 영창하던지요.
어. 와우. 시작됐다, 여러분. 운, 운이 십사. <laughs> 맞네요. 이해합니다. 딜이 들어가나요, 지금?
패링하다 죽을
딜이 들어가나요? 이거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야. 자, 드시고요.
이 아닌
오케이. 오케이.
이때
아, 이거, 딜이 안 차니까 좀 어려워.
제가 마법
아하. 잠깐, 이거는 <laughs> 패링을 해도, 패링을 해도 소용이 없네. 극딜이 안 되네. 어이구, 조심할 때 때리세요, 여러분. 조심할 때. 와우, 와우, 일났다. 와우, 오케이. 근데, 변신. 변신하니까 대박이요!
이기 때문에
아, 물리방어가 패링해놓고 이 점이, 응, 패링했는데 이 점이 일도 없어.
패링을 할 땐 칼을 들어야지. 가볍게 일 데스 추가.
<laughs> 네, 구르는 거 신세계야, 진짜. 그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심 먹고 왔습니다.
아이고, 어서와요.
내 저럴 줄 알았어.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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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간만에 또 맞거나 했더니
아, 일본을.
일본은 비가 오네요.
음.
제가 되어라.
어?
마법 후딱 다 쓰고.
잠깐, 원래 여기에 그거 있는데? 원래 여기에,
사만 개의 퍼거스.
아. 자, 마나를 최대한 아끼도록 할게요. 이렇게 피하면 되죠? 쏙쏙.
역시 훈훈한 실버베이.
<laughs> 패링해놓고, 아, 음, 그렇군요.
할 때 마법. 또 카페죠.
아이가리. 이해합니다. 패링해놓으면, 그렇긴 해요. 카페.
오늘도 흑백의 조화가 잘 어울려 얼굴에 기가
감사합니다. <laughs>
질투하는 것
아이고, 아이고, 굴렀는데. 아, 굴렀는데 이꼴 안 굴렀다.
법사는 아직도 필요할 텐데요.
아헤이, 굴렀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벌써? 에헤이. 안 돼! 오호! 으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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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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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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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 아, 나, 나도. S 좀 먹읍시다! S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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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드, 가드 세워, 가드 세워, 가드. 우와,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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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아, 얘 약간 엇박 공격이네. 아, 자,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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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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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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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싸! 복권 십만 원 이상 안 팔아요.
를 보다 바짝 붙어야 않아요.
응, 안 팔아요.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잡았다. 고 들었다.
아, 나 너무 잘했어. 어떡해. 여러분, 재미없죠? <laughs>
다.
잡았다. 여러분, 나, 나 너무 잘해서 재미없는 거 아니야? <laughs> 이승만에 칼 들고 패링.
만에 들고 패링하라고.
아, 패링 할 때는 칼 들고.
또 어깨 올라간다.
수박 얼마나 좋지 않.
오케이, 오케이.